자, 오늘 오전에 여론조사 기관 리얼미터가 발표한 정당 지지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49.2%, 국민의힘 지지율이 35.2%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민주당은 지지율이 전주보다 3.1%포인트 상승했고요. 국민의힘은 지난주보다 0.1%포인트 하락, 거의 유지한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이재명 대표의 정부 여당을 향한 발언이 연일 수위를 높이고 강도가 세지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당 지지도에 도움이 된 걸까요? 그게 반영이 된 걸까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여론조사를 뭐 저희가 잘 보긴 하는데 일주일마다 변하는 이 수치를 가지고 어떤 트렌드라고 하죠.
네. 네.
그거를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고 보지만 어쨌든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는 추세가 지금 <laughs> 한 5주 전부터 계속 쭉 나오고 있습니다만.
여러 이유가 있을 텐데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센 발언을 해서 올라갔다?
네.
당장 그럴 수 있어도 전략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그게 유리한가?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지지층을 결집하는 효과는 있을 수 있어도 외연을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연일 이게 쏟아내는 이런 강성 발언들이 과연 어떤 전략하에서 어떤 정치적 상상력과 어떤 정치적 명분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시간이 좀 지나면 국민들께서 판단을 하시거든요.
네. 네. 최근에 어떤 패널께서 이런 분석을 해주셨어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아무리 해도 오르지 않고 그냥 바닥을 잇는 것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사적으로 그럼 야당의 지지율이 오르느냐? 그것도 또 아니다라고 굉장히 비관적으로 또 분석을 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분석을 하십니까? 그러던 지지율이 지난주에 갑자기 조금 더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차야 수압이 올라가고 그 압력에 의해서 뭔가 새로운 게 만들어지듯이 이 지지율의 변화도 이제 뭐 들쑥날쑥합니다만은 상당한 장기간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
네. 네.
이제 드디어 이 정부가 출범하고 지난 시간들까지 수많은 실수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국민들 일반 특히 중도에 계신 분들은 기대감도 동시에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정부에 대한 실망이 바로 야당에 대한 지지로 나타나지 않는 거죠.
아하.
그래서 이게 지지로 옮겨가는 데는 상당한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 과정 과정마다의 야당의 또 중요한 역할들이 있어야만 계기가 생겨나는데 이제 시점상으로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지지율의 변화가 조금씩 올 시간이 되어간다.
네. 네. 아하.
특히 올 연말을 넘었으면은 상당한 변화의 폭들이 보일 것이다.
네. 네.
왜냐하면 국민들도 마음을 변화시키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아하하.
헤어질 준비를 하는데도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 면에서 보면은 단순히 이재명 대표의 강성 발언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간 것은 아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야당을 지지하는 또 강한 지지 계층에서는 그런 또 사이다 발언을 희망하고 있기도 하죠.
알겠습니다. 시장님 말대로의 그 원리를 또 국민의힘에다가 갖다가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지금까지 당내가 너무 혼란했었는데 이제 좀 혼란이 수습됐으니 연말에 좀 올라갈 수도 있는 여력이 이제 생기겠다. 이렇게 또 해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더 오를지 연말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